네, 열한 번째 문제인데요. 이 열한 번째는 산업안전보건 도급인인 사업주가 작업장의 안전보건 조치 등을 위하여 이 일에 일 회 이상 순회 점검해야 하는 사업을 모두 고르시오. 근데 이 일에 일 회 이상 하는 거는 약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 이 일에 일 회 이상 순회 점검해야 하는 사업을 모두 고르라고 하는데, 첫째, 건설업은 이 일에 한 번씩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자동차 이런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역시 건설, 토사석 광업도 일종의 어떻습니까? 건설업에 해당되죠. 건설업에. 그 다음 금속과 비금속 원료재생업도 이 일에 한 번씩. 그 다음 음악이라든지 기타 오디오 출판업도 여기 해당돼요. 알아둘 게 있어요. 오디오물하고요, 출판업 자체가 엄청 깨끗한 서비스업을 생각하면 안 돼. 여기 뭐 하냐? 출판 오디오물 뭘 해? 중금속을 투여해요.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 판 만드는 거라든지, 특히 출판에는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없지만은 그 출판에서 그 인쇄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인쇄에 뭐가 있냐면 사실 그게 아까 납입니다. 납. 요사이 뭐 썩지 않는다 이런 게 있어서 상당히 이런 거는 이 일에 한 번씩 순회한다. 그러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고요. 팔십 조를 보면 도급사업 시의 안전과 보건 조치사업으로서 도급인 사업주는 법 육십사 조 제일 항 이 호에 따라 작업공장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 순회 점검해야 한다 하는데 이 일에 일 회 이상 하는 여섯 가지 건설업, 제조업, 토사석 광업, 서적, 잡지 및 기타 인쇄물 출판업, 음악 및 기타 오디오를 출판업, 인쇄도, 출판도, 그 다음 금속도, 비금속 원료 재생. 이게 바로 이 일에 일 회 이상 반드시 순회해야 돼요. 요거는 뭡니까? 그 외의 사업의 경우는 일주일에 한, 한 번 이상 순회 점검합니다. 이 항 관계수부 일 항의 도급인이 실시한 순회점검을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해서는 안 되며 점검 결과 도급인의 시정 요구가 있으며 이에 따라야 합니다. 도급인은 법 육십사 조 일 항 삼 호에 따라 관계수급인이 실시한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 필요한 장소 및 자료의 제공을 요청받은 경우에는 당연히 협조해야 합니다. 이런 것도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열두 번째 보죠. 십이 번을 보니까 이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니트로화합물을 제조하는 작업장의 비상구 설치에 관한 설명 옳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알아둘 거 있어요. 이게 이제 하, 하, 유해화학물질이에요. 니트로화합물. 이런 거가 있더라도 이런 걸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다른 또 유해화학물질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경 쓰지 말고 작업장의 비상구 설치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는 거, 이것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째, 출입구 외에 안전한 장소를 대피할 수 있는 비상구는 몇 개? 한 개 이상 설치한다. 꼭 숫자를 기억합니다. 둘째, 비상구의 문은 피난 방향으로 열리도록 하고, 그러니까 도망갈 수 있는 방향으로 열리도록 하고, 실내에서 항상 열 수 있는 구조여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방여다지기를 원칙을 하고 안 되면 미다지로 항상 하게 되어 있어요.
비상구의 너비는 영 점 칠오 미터 이상으로 하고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왜? 일 점 오 미터 폭이 영 점 칠오가 돼야 도망가지 좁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비상구는 출입구와 같은 방향에 있으면, 근데 여기 틀렸네요. 같은 방향에 있으면 출입구도 비상구나 의미가 없어. 똑같이 있으니까 글로 도망갈 거 아니야. 그럼 몰리잖아. 반대 방향으로 해야 돼요. 같은 방향에 있지 않으면 반드시 비상구는 출입구와 어떻게? 반대 방향. 그래서 이놈이 틀렸어요. 출입구로부터 몇 미터 떨어져 있어야 돼요? 삼 미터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 다섯 번째, 작업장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비상구 또는 출입구까지 수평거리가 오십 미터 이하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요, 꼭 알아야 될 것은 반드시 한 개 영 점 칠오, 일 점 오, 삼 미터, 오십 미터 이게 숫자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시험 문제는 항상 숫자가 대개 수정해서 나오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비상구 설치에 대한 내용은 또 여기 똑같은 내용이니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세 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검사의 대상에 대한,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안전검사 대상 기계는요, 프레스 당연히 되겠죠. 그 다음 프레스가 있으면 원래 전단기 나오면 안 나와. 프레스, 압력용기, 그 다음에 산업용 원시기, 그 다음에 이동식 국소배기, 이동식은 제외라는 게 안 되죠. 그 다음에 전격 하중이 일 톤 미만 크레인 제외죠. 그 다음에 특수자동차에 탑재한 고소작업대 역시 안전검사 대상에 되겠습니다. 그러면 특수자동차에 탑재, 탑재한 고소작업대, 압력용기, 산업용 원심기, 프레스, 어느 거 있나요? 기역, 니은, 디귿, 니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아니고 비읍이죠. 그죠? 그래서 잠깐, 잠깐, 여기 바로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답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십팔 조입니다. 칠십팔 조는 시행령 칠십팔 조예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칠십팔 조 보면 안전검사 대상 기계 등입니다. 법 구십삼 조 일 항 전단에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것이 다음과 같다. 프레스, 전단기, 크레인, 뭐 전격한 이 톤 미만인 건 제외한다. 그래서 리프트, 압력용 곤도라, 국소배기 장치, 이동식 제외, 원심기, 산업용 해당, 롤러기, 밀폐형 구조 제외, 사출 성형기, 형 체결력 이백구십사 킬로미터 미만 제외한다. 고소작업대 자동차관리법 삼 조 삼 호 사 호에 때 화물자동차 또는 특수자동차 탑재한 고소작업대 한정한다. 컨베이어 산업용 로봇 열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열네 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자율안전확인 대상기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않는 거. 요걸 꼭 잘라야 않는 거. 첫째, 이거는 안전검사, 자율안전, 안전인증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휴대용 연삭기입니다. 요걸 잘 봐야 돼요. 갈로 속에 있을 거예요. 연삭기 중에도 뭐는 제외한다? 휴대용 연삭기는 제외한다. 돼요. 보, 보이죠? 이렇게. 휴대용. 그래서 말을 묘하게 해놨어요. 그럼 답이 되죠, 벌써. 그 다음 혼합기, 파쇄기, 자동차 정비, 리프트, 인쇄기는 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에 해당되겠습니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보면요. 연삭기 또는 연마기인데 뭘? 휴대용 제외한다. 이걸 꼭 이거 잘 봐야 돼요. 산업으로 뭐 혼합기, 파쇄 또는 분쇄기, 식품가공기계, 파쇄, 절단, 혼합, 제면기에 해당돼. 컨베이어, 자동차 정비 리프트, 공작기계, 선반, 드릴, 평삭, 형상, 밀리모 해당되고, 고정형 목재기계, 둥근톱, 대패, 루타기, 띠톱, 못대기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인쇄기 등입니다. 이 내용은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일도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어요. 이 유사한 문제는 계속해서 출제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위험 방지를 위하여 방어조치가 필요한 기계 등에 이에 설치할 방어조치가 옳게 나열하는 것은 맞는 거예요, 맞는 거. 여기 보면 꼭 이것도 나올 수 있는 문제죠. 예초기는 뭐예요, 우리가? 예초기는 날접촉 예방장치, 그거 틀렸잖아. 진공포장기는 압력방출장치. 압력방출장치는 뭐가 압력방출장치? 공기압축기라든지 또 여기 이런 걸 압력방출장치고요. 여기 나오는 진공포장기는 뭐 래핑기는 여기 있죠. 구동부 연동 방호장치. 구동부 연동 방호장치. 틀렸어요. 금속절단기는 구동부가 아니고 구동부는 바로 여기 가는 거고요. 금속절단기는 역시 뭘 한다? 날접촉 예방장치. 원심기는 회전체 회전부 접촉 예방장치. 그걸 뭐야? 틀렸어요. 공기압축기는 유일하게 뭐다? 맞죠? 압력 방출장치. 그래서 요거와 요걸 꼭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되겠어요. 이런 문제는 간단한 거면서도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 어디 있냐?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월 십일일 날 문제 십사 번으로 출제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꼭 가연도 문제를 보고 실전 같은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열여섯 번째입니다. 이거는 뭐 상식적인 문제가 엄청 쉽죠. 이런 문제는 굳이 우리 다루지 않더라도 많이 나와주는 게 사실 좋은 거죠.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통로를 설치할 때 설치하는 사업주가 준수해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는 겁니다. 첫째, 통로의 주요 부분에는 통로 표시를 하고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둘째, 통로면 높이 이 미터 이내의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 곤란하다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를 해야 합니다. 맞죠? 셋째, 가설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건설공사에 사용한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넷째, 잠함 내 사다리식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그 폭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설치할 수 있다. 잠함에 설치하는 것은 예외로 적용합니다. 이거 꼭 기준에 두지 않는다. 그 또 확인해 봐야 돼. 저것이 있으면 안 되고. 다섯째, 계단 및 계단창을 설치하는 경우 매 제곱 센티미터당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진 구조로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답은 요게 사 번입니다. 그렇다면요, 잠함에는 어떻게 하냐 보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을 써놨어요. 보면 뭐 견고한 구조로 할 거, 발판과 벽 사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폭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한다. 여기 보면 뭐 어디에 이런 내용이 있냐 그러면요, 봐. 이 항 잠함 내 사다리 통로와 건조 수리 중에 선박 구명조 설치 사다리 통로, 해가 건조 수리 작업을 위하여 임시로 설치한 사다리 통로 제외한데 제일 항부터 제오 항 십 호까지 규정을 적용하지 않아요. 그럼 바로 어디냐 그러면 폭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할 거, 근데 폭을 적용한다 하는데 잠함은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래서 꼭 잘 보셔야 되고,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주워먹는, 역시 우리는 다루지 않았더라도 이런 문제가 이번 시험에도 한 문제 정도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될 수 있는 자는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여기 알아둘 게 있어요. 삼 년은 삼천만 원, 그럼 일 년 얼마? 일천만 원, 이 년은 이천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단, 그, 김용윤법에 의해 가지고 그것만 예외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적용받는데 여기 그냥 답만 보겠습니다. 공정안전보 내용이 중대산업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적합하다고 통보받기 전에 관련 설비를 가동한 자는 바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이 내용을 조금 더 보면요. 이 벌칙에 대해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한다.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부터 바로 일부터 이제 육 항까지고요. 쭉 가면 또 이게 벌칙에 대한 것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뭐 거짓 이건 좀 여러분이 하나하나 좀 참고하는 그런 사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화학물질의 유해성 위험성을 조사하고 그 조사 보고서를 고용노동부 장관 제출하여야 하는 것은 근데 방사성물질, 천연으로 화학물질 근데 알아둘 게 있어요. 요런 것들은 유해성 위험성 조사, 그 조사 보고서를 고용노동부 제출하여야 하는 것은 나머지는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데 한 개가 제출해야 되는 이거예요. 연간 수입량이 백 킬로그램 미만이면 괜찮은데 천 킬로그램이니까 당연히 고용노동부 장관의 확인을 받은 신규 화학물질입니다. 이게는 반드시 이거는 제출해야 돼요. 전량 수출하기 위해 연간 십 톤 이하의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경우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의 확인을 받은 신규 화학물질. 일반 소비자의 생활용을 직접 소비자에게 제공되고 국내 사업장에서 사용되지 않는 경우로서 장관의 확인을 받은 신규 화학물질 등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 제백사십팔 조 일반 소비자 활용 생활용 신규 화학물질 위해성 위험성 조사 제외거든. 어떠냐? 일. 해당 신규 화학물질이 완성된 제품으로서 국내에서 가공하지 아니하는 경우라든지 해당 신규 화학물질의 포장 또는 용기를 국내에서 변경하지 아니하거나 국내에서 포장하거나 용기에 담지 아니하는 경우, 해당 화학물질 삼. 신규 화학물 직접 소비자에게 제공되고 국내 사업장에서 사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백사십구 조 소량 신규 화학물 유해성 위험성 조사 제외거든요. 뭐냐 하면 법 백팔 조 일 항 이 호에 따라 신규 화학물질 수입량이 소량이어서 유해성 위험성 조사 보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하는 경우나 신규 화학물질 연간 수입량이 얼마? 백 킬로그램 미만이었죠. 우리 그런데 삼 번은 천 킬로그램이니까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백 킬로그램 미만일 때는 가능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참고로 한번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였어요. 제조, 수입, 신규 화학, 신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었고요.